자, 이번에는 아이들 장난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국 교육 시스템 대표님 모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블럭도 그렇고 이런 장난감도 그렇고 왜 처음에 개발을 하시게 됐을까요?
처음에 교육회사를 시작을 했는데요.
네.
유치원이나 유아원, 그다음에 집에서도 너무 제지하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아이들에게. 하지마, 안돼, 밑에서 올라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제지가 너무 많았어요. 그런데 어른이라면 제지하는 것보다는 해도 돼, 좋아, 괜찮아, 이런 것들을 어른들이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우리 아이들에게는 긍정적인 아이로, 뭔가를 뻗어나가는 아이로 만들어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한 거예요. 그리고 여기 안에 특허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렇게 움직임이 큰 아이들이 벽에 가서 부딪혀서 해도 앞으로 튕겨나가지 않도록 이렇게 설계를 해놔서 작은 것의 차이가 큰 안전에 유해되는 요소를 막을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 놨어요.
네네.
현대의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층간소음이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맞아요.
그런데 어떤 소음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은 꼭 위험한 곳에 앉거든요. 끝으로 많이 앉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도 중심을 잡을 수 있도록 바퀴를 5개를 달았어요. 이런 작은 생각이 우리 아이들의 안전을 지킬 수 있게끔 해놓은 거예요.
대표님, 세심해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블록이 좀 크네요.
그렇죠.
네.
지금 이제 블록에 대한 부분은 딱딱한 블록들이 많이 나와져 있어요.
네.
그런데 유아의 아기들에게 맞는 블록은 별로 많지 않습니다. 입으로 가져가도 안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말랑말랑하네요.
그렇죠. 아이들은 입으로 가져가는 동안에 자기 얼굴을 긁으면서 가요. 그랬을 때 얼굴에 이렇게 상처를 내서는 안 되거든요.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코 블록에는 유해 성분이 하나도 들어있지 않습니다. 정말로 다행스럽게도 우리가 안전학계 기준을 얘기를 할 때 0.001 ppm 안에 들면 안전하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 코블록은 0000으로 떴어요. 이것 또한 너무나 너무나 행복한 일입니다.
아무것도 없네요.
그럼요. 가장 안전한 블록으로 세계의 아이들이 가지고 놀아야 되는 기본 블록으로 만들고 싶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심천 설명회에 함께 하시는 바이어분들께 하고 싶은 얘기, 꼭 하고 싶은 얘기 간단하게 한마디로 딱 요약한다면 뭐라고 하실 수 있을까요?
우리 아이들이 중요하듯이 전 세계의 아이들은 다 정말로 귀중한 아이들입니다. 우리 귀중한 아이들이 좋은 장난감을 가지고 출발할 수 있도록 우리 코블록을 눈여겨봐줬으면 좋겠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꼭이요. 파이팅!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한국 교육 시스템 힘내세요. 파이팅!
감사합니다.